네, 여러분 잘 들어보셨나요? 정말 잘 부르시죠? <laughs> 네, 지금 악보를 선생님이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문가 분이 어, 굉장히 민요를 잘 불러주셨고요. 이제 요렇게 우리가 따라 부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우리 지금 교과서에 실린 악보랑 사실 지금 들었던 악보랑 조금 차이는 있어요. 근데 이 민요가 어, 민요는 부르는 사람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딱 뭐 서양 음악처럼 이렇게 악보대로 불러야 돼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자기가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면 되지만 일단은 이제 어떤 틀이 있죠. 우리 남도민요만의 틀이 있는데요. 그 틀을 벗어나지 않게 이제 부르시면 되겠고요. 우리는 이 여러분 이십육 페이지에 있는 악보, 그리고 선생님 지금 요 옆에 띄워놓은 이 악보를 기준으로 노래를 불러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지금 순서 여러분 들어보셨지만 요 첫 번째 두 단까지가 이제 매기는 소리가 아니라 받는 소리입니다. 요 부분은 다 같이 부르는 거고요. 이제 요 세 번째 줄부터 매기는 소리가 되는데요. 요 두 줄을 매기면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네, 요 부분 다시 받는 소리를 부르시고요. 그 다음에 받는 소리 두 줄을 부르고 그 다음에 요 다섯 번째 노다 가세요 요 부분을 다시 매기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받는 소리입니다. 네, 민요 여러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받는 소리, 매기는 소리, 받는 소리, 매기는 소리, 받는 소리, 매기는 소리, 네, 이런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교과서는 이렇게 실렸지만 어, 사실 저희가 지금 실수도 너무 적고요. 음악 일주일에 한 번이잖아요. 그리고 어, 지금 원격 수업 때문에 너무 시간 촉박한 관계로 우리는 조금 줄여서 어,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내용은 잠시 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은 여러분 우리 진도아리랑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지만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지역별 민요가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눠진다는 점 여러분 우리 수행평가 준비하면서 다 아시고 계시겠지만, 네, 이 진도아리랑은 남도민요에 속합니다. 네, 요 부분이죠. 보라색 우리나라의 남쪽, 네, 요 부분을 남도, 요 부분에서 불렀던 민요를 우리가 남도민요라고 하지요. 네, 그 다음에 음. 이게 이제 육자, 남도민요를 육자배기 토리라고 하는데요. 육자배기 토리는 미, 떠는 목, 떠는 소리, 미라, 평으로 내는 목, 평으로 내는 소리, 미라, 도시, 꺾는, 가장 높은 음은 꺾어줬죠. 가장 낮은 음은 굵게 떨어지고, 라, 중간 음은 평으로 길게 내주고, 도시, 가장 높은 음은 꺾어주는 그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옆에 레가 있는데요. 어, 미라, 도시 이것만 쓰면 너무 좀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뭐 레음도 들어가게 되고요. 중간중간에 솔도 들어가게 되고요. 하지만 중심이 되는 음계는 미라도시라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 장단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장단은 여러분, 어, 선생님이 사실 여러분한테 자, 장단을 설명하지는 않았지만 우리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아마 굿거리 장단, 세마치 장단, 내가 장단 물어보면 애들이 되게 굉장히 자진모리, 자진모리를 <laughs> 굉장히 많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지금 장단을 잠깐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장단으로요. 네, 잘 보이시나요? 일단 덩이면은 지금 거울 모드입니다. 덩이면은 아 원래 이거를 이제 장구로 연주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손장단으로 하게 돼서 너무 조금 서운하지만, 네, 덩은 오른손 왼손 같이 칩니다. 그래서 네, 그리고 덕은 오른손만, 쿵은 왼손만. 예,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지금 덩, 덩, 덕, 쿵, 덕. 네, 구음만 먼저 하면 덩, 덩, 덕, 쿵, 덕 이 되죠. 네, 이제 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덩, 덩, 덕, 쿵, 덕. 네, 같이 오른손, 왼손, 오른손이 되겠죠? 덩, 덩, 덕, 쿵, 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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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초등학교 때 많이 연주해 보셨겠지만 바로 이 장단이 세마치 장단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지금 멈춰 보시고 이 장단 함께 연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장단까지 설명을 마쳤고요. 네, 우리 노래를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저의 얼굴이 잘 보이지 않죠? <laughs> 네, 일단은 그, 아, 제 얼굴 보지 않아도 괜찮으시죠? <laughs> 네. 음, 네. 이렇게 요 악보 내용만 우리가 노래를 이제 불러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밟는 소리 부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매기는 소리 부르고, 그 다음에 도돌이표로 다시 돌아가서 밟는 소리로 끝나는 이런 순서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한번 노래를 불러볼게요. 시험 수행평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수행평가 예시입니다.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 응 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웬고겐가 구부야 구부구부가 눈물이 난다. 아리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네, 요렇게 시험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 눈치챘는지 모르겠지만 선생님 지금 손장단을 이제 세마치 장단을 치면서 노래를 불렀는데요. 지금 사실 선생님도 틀렸어요. 세마치 장단 이거를 하다가 그래서 이렇게 장단을 치면서 사실 민요를 부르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우리는 이제 장, 손장단은 치지 않아도 되고 장단감을 살려서 대신 그냥 아리 아리랑 스리 이게 아니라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장단감을 살려서 노래를 불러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한번 그 노래를 첫 줄만 선생님이 한번 불러볼게요. 여러분 같이 한번 따라 불러보세요. 일단은 떠는 소리가 있죠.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네, 떠는 소리. 떠는 소리를 유의해서 불러주시면 되고, 다음 부분 꺾는 부분 있죠. 아라리가 났네. 네, 요 부분 계속 돌려가면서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그 다음 부분 한번 불러볼게요. 아리랑. 네, 떠는 부분이 굉장히 길어요. 아리랑 마음껏 떨어주시면 돼요. 아리랑 응, 응, 응 아라리가 났네. 네, 두 번째 줄 세 번째 마디 아라리가 아, 요 떠는 부분 아라리가 났네. 네, 여기까지 이제 받는 소리가 되겠고요. 이제 매기는 소리 한번 불러볼게요. 세 번째 줄 문경새재는 웬 고갠가. 네, 여기도 역시 네 번째 마디 떠는 음이 있죠? 그 다음에 꺾는 음 중간중간에 신경 써주셔서 불러주세요. 다음 부분 불러볼게요. 구부야 구부 구부가 눈물이 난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네, 요렇게 요런 순서로 여러분 노래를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말씀드렸지만 받는 소리, 매기는 소리, 받는 소리, 네, 이 순서대로 노래를 불러주시면 되겠고요. 일 학기 때 산타루치아로 여러분 너무 잘 불러주셔가지고 선생님 지금 이 불러준 거 따라서 또 되게 잘했어요. 우리 삼 학년이 이 따라하기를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따라하셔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창평가 일정에 대한 부분은 다음 시간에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우리가 이번 주는 실시간 수업이 없지만요. 실시간 수업에 계속 잘 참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진도아리랑 연습 열심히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